지난주 최강 한파를 경험했습니다. 아무리 따뜻하게 입어도요, 추위를 막을 수가 없었는데 내일도 눈이 온 다음에 또 추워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오늘 추위 잡는 맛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이런 추운 계절에 먹고 나면 든든한 음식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연희 씨?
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보양식은요, 옛날부터 잘 알려진 보양식입니다. 이걸 먹으면요, 몸도 뜨끈해지고 힘도 나고요. 힌트를 드리자면요, 이 물고기에는 수염이 있어요.
네. 오!
어떤 음식일까요? <laughs> 화면을 통해서 바로 만나보실게요. 보양식 든든하게 먹어야지만 제가 올겨울 또 열심히 강원도를 다니잖아요. 오늘 테마 좋습니다. 제가 두 번째로 먹을 보양식은요, 얼큰하면서도 푹 끓여야지만 그 제맛을 낸다고 합니다. 어떤 음식일까요? 지금 먹으러 갑니다. 팔딱팔딱! 요거 좀 보세요. 힘이 너무 좋아 보이죠? 싱싱한 메기가 요리로 재탄생했습니다. 찜이냐? 매운탕이냐? 어떻게 먹어도 맛있는 메기 지금 소개합니다.
아,
춘천을 호반의 도시로 만들어준 의암호입니다.
겨울에도 역시 멋있네요.
그럼요. 멋진 풍경에 맛있는 보양식까지 맛볼 수 있는 곳인데요. 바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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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예요. 겨울에 뜨끈한 찜과 탕 요리를 빼놓을 수가 없죠. 싱싱한 물고기가 참 가득하더라고요.
뭐뭐 있냐고.
일단 정확하게는 다양한 물고기들이 있습니다. 자신 있게 말했어요.
아니, 이거 뭐뭐 있냐고.
얘는 수염이 있으니까 메기.
그건 저도 알겠어요.
정답입니다.
<laughs>
요 메기? 얘? 메기 같은데?
여기 수염 있어서?
수염 있으니까 메기. 아니에요?
수염이 있으면 다 메기라고요?
아, 빠가사리.
아하.
강원도에서는요, 동자개를 빠가사리라고 부른대요.
네.
때마침 물고기들을 실은 차가 막 도착했습니다.
오늘 지금 뭐 메기 10kg. 메기 10kg면은 한 30인분? 그 정도 됩니다.
팔딱팔딱 살아 숨쉬는 싱싱한 물고기들. 필요할 때마다 물고기가 배달되기 때문에 그 싱싱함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물고기들 중에 제 몸을 따뜻하게 해줄 요리의 주인공은 누굴까요? 오늘 제가 먹어볼 음식은 어떤 음식일까요?
메기찜하고 메기 매운탕이야.
메기 매운탕?
예.
지금 아무래도 여기 바글바글 끓고 있네요.
예, 예.
아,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돕니다. 진한 양념 맛의 메기찜과 얼큰한 국물이 끝내주는 매운탕.
찜은 이 상태에서 졸입니다. 졸여갖고 짜글짜글하게. 그리고 탕은 매운탕 그대로 이제 매운탕이고요. 국물 있고.
벌써 한 상 가득 차려졌습니다. 눈으로만 봐도 느낌이 오죠. 갖은 양념과 채소 그리고 메기의 하모니.
눈으로만 봐도 밥도둑이 따로 없겠네요.
그럼요, 여기에 보세요. 이렇게 따뜻한 밥까지 금상첨화죠.
아, 어쩌죠?
찜부터 먼저 볼게요.
찜부터요?
예. 찜.
찜에는 뭐뭐 들어간 거예요?
이제 무 시래기 말린 거.
네.
말린 게 밑에 깔리고요.
아우, 시래기 저거
그러니까 겨울에 또
감자, 무
맛있어요.
시래기만한 게 없잖아요.
그런 게 밑에 깔려 있어요.
맞아요.
지금 이게 머리 부분인가요? 뭐 어디 부분이에요?
예, 머리 쪽 부분이네요.
근데 살이요, 엄청 토실토실해요.
머리하고 몸통. 예.
이게 살이 이렇게 흐트러지지도 않았어요. 탱글탱글한 메기 속살 한 입. 메기찜, 내거 사실 민물고기 하면요, 흙내 같은 게 난다고 하잖아요.
사실
근데 전혀 그런 게 없어요.
네. 예, 그런 거 처리를 다 했어요.
사장님만의 비법이 있을 것 같아요.
예, 비법이 있어요.
어떤 게 있어요?
그거는 저희만의 비밀입니다.
역시.
예.
그냥 저 바로 포기했거든요. 계속 계속 안 알려주실 것 같아요.
네.
조금이라도 알아내야죠. 너무 무모하게 끝나잖아요.
피디님한테 혼났어요. 아이고. 그래도 조금이라도 시청자분들에게 그 비법을 좀 알려주세요.
먹는데 정신이 팔리셨군요.
그 녹차나 뭐 식초 같은 거 살짝.
메기 정말 좋아하거든요. 메기에다 녹차를 넣어요?
아, 담갔다가 빼는 거죠.
아, 그러면은 흉내가 좀
오,
이게 좀 빠집니다.
빠져요? 그리고 또?
또 한 가지는
몇 가지가 있어요?
두 가지가 더 있는데 <laughs>
네. 한 가지만 더 알려주세요.
말씀 잘해주시는데요?
그러니까요.
이제 한약재가 또, 예,
한약재.
거기까지.
거기까지만.
거기까지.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타협점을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피디님이 멈추시네요.
보세요. 하얀 메기 속살. 메기는요, 살이 두툼하기로 유명한데요. 양념이 가득 밴 시래기를 더해서 입안 가득 맛을 봅니다.
역시 보는 사람도 좀 생각해주세요.
진짜 살이 진짜 많아요.
네.
그럴 수가 없었어요. 입안 한가득 메기가 들어와요. 이번에는 매운탕 맛을 볼까요? 근데 매운탕은 국물을 먼저 먹어봐야죠.
그렇죠.
맛 없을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laughs>
냄새가 일단 쑥갓의 향이 확 올라오네요.
예.
뜨끈한 매운탕 국물, 과연 요정님 어떤 맛이 나요?
네? 요정이요?
찜 같은 경우에 뭔가 달큰하다는 생각을 좀 받았다면 요거는 담백하다? 담백하다라는 맛이 들어요. 좀 칼칼하고 담백하다는 맛.
예.
요정도 보양식 드시는군요.
그럼요. 매운탕에 들어있는 메기 맛, 얼큰한 국물에 메기살이 쏙 배어들어 있습니다. 요정 참 잘 먹네요.
요거는 입에서 그러게요.
엄청 부드럽네요, 메기가.
예.
메기는 보양식으로 잘 알려져 있죠. 맛있게 먹다 보면 어느새 원기 회복도 됩니다. 이거 좀 보세요. 사실 메기가 좋은 이유 중에 하나는 다른 생선에 비해서 가시가 없거든요.
네.
살도 많고요. 그래서 발라 먹을 게 참 많아서 저는 메기를 참 좋아해요.
네.
그냥 살짝 이렇게 발렸을 뿐인데 살이 오동통하죠. 그냥 먹어도 맛있어. 아, 뜨거워.
너무 맛있었어요.
여기 메뉴를 보면요, 민물고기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뭐 빠가사리도 있고 쏘가리도 있고 잡어도 있는데 맛이 다 달라요.
네. 예.
어때요?
다 조금씩 틀리죠.
쏘가리는 어때요?
쏘가리는 최고죠. 민물고기 최고죠.
우리 지금 메기 매운탕 먹고 있는데?
응?
다시 NG.
<laughs>
어떤 게 제일 맛있어요? 어때요?
네? 쏘가리가 맛있어요.
<laughs> 역시 솔직하시네요.
<laughs>
근데 전 메기 매운탕이 좋아요.
찜하고 매운탕 중에 고르라면.
저는
찜.
찜을 골랐습니다.
왜? 고기가 커서.
음,
고기가 크고 달큰한 맛을 주는 거예요.
왜냐면 찜에는 더 큰 고기를 넣어주신대요.
그리고 시래기랑 메기가 되게 잘 어울려요.
네.
이게 달큰하면서도 포실포실한 맛이 계속 먹고 싶어요. 감칠맛이 있는 것 같아요.
상당히 좋아요.
마무리 하나 또 할까요?
그거지?
계속 먹느냐고 정신이 없었어요.
고기는 쏘가리가 최고지만
값싸고 보양식은 메기가 짱이에요.
최근. <laughs>
<laughs> 쏘가리가 최고래요.
솔직하시네요. 양념이 쏙 뺀 시래기와 야들야들한 메기살 한 점 올려서요. 따끈한 돌솥밥이랑 한 입에 딱 넣으면 힘이 안 날 수가 없겠네요, <laughs> 연희 씨.
그러니까요.
사실 메기가요, 몸을 좀 뜨끈하게 해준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저 7부 입었어요, 7부.
반팔. 7부.
오늘 좀 열이 좀 나더라고요. 그만큼 효과를 제대로 한번 받고 왔습니다.
네.
아우, 너무 맛있었어요. 그리고 우리 사장님 굉장히 솔직하시잖아요.
아, 그러니까요.
맞아요.
나중에 쏘가리도 한번 먹으러 갈게요. <laughs>
쏘가리는 연희가 쏘시고, 일단 저 턱받이 좀 주세요. 침 닦느라고 침이 막 줄줄 흐르는데, 제가 별명이 또 많잖아요.
애쓰셨습니다.
그중에 하나가 메기환입니다.
네.
메기환.
왜요?
메기처럼 생겨서 그런 게 아니고, 메기처럼 힘이 좋아가지고. 일단 수염 좀 여기 해주시고, CG로.
누가 수염 좀 붙여주세요.
메기를 먹으면 힘나고 열나고 맛 좋고 영양 좋고 뭐 올겨울 최고의 보양식. 거기에다가 고단백에 저칼로리니까
네네네. 오.
오, 맞아요.
명수 씨가 꼭 드셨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으로.
좀 조용히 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그리고요, 또 조선시대에는 왕에게 바쳤던 진상품이라고 하는데요. 민물고기 중에 가장 맛있다고 해가지고 종어라고 불린다고 합니다.
이야.
제가 먹고 왔잖아요. 정말 속이 든든해지고요. 몸이 뜨끈해집니다. 올 겨울 보양식으로 메기, 매운탕, 메기찜 추천할게요.
네, 이렇게 해서 우리 지역 맛있는 맛들 잘 만나봤습니다.